지하철파의 7가지 성격 특징. 버스보다 지하철을 더 선호한다면 당신은 이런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첫 번째, 정시에 강박 있는 사람. 약속 출근 일정. 시간 오차 없는 지하철이 마음 편해요. 두 번째, 예측 가능한 삶을 좋아함. 정해진 시간표, 정해진 루트. 혼란보단 시스템화된 구조에 안정감을 느껴요. 세 번째, 멀미에 예민. 덜 흔들리는 지하철이 몸에 더 잘 맞음. 좌우 흔들림 없는 안정감 매우 중요해요. 네 번째, 이동 시간도 아깝다. 책 읽고 메일 확인하고 업무 처리까지. 이동 중에도 멈추지 않는 생산성 지향형. 다섯 번째, 혼잡에도 속도 택함. 붐벼도 좋다. 빨리만 가자. 편안함보다 효율을 선택하는 실용주의자. 여섯 번째, 노선 보는 눈이 남다름. 노선도 분석은 기본. 복잡한 경로도 한눈에 파악하는 계획형 인간. 일곱 번째, 환경과 상황 고려형. 갈아타기 많은 버스는 싫어요. 더 빠르고 편리한 경로를 현실적으로 선택함. 지하철을 선호하는 사람은 계획적, 실용적, 효율 중시, 예민하지만 똑똑한 사람. 딱 맞는다면 당신은 지하철 DNA 보유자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너무 심각하게 말고 그냥 재미로 아, 내가 그렇구나 하고 웃어넘기세요. 하루의 시작을 책임지는 소중한 교통수단입니다.